반도체 클러스터 수혜지로 주목받고 있는 안성에 초기 계약금 천만 원, 고객 감사 페이백 오백만 원으로 입주까지 가능하면서 양도세와 취득세 중과배제라는 절세 기회도 있고요. 전매 제한 없고 재당첨 제한이 없는, 주택 소유와도 상관이 없는 유리한 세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곳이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안성에서 내 집 마련의 희망이자 특별한 기회가 될 수 있는 일반 분양 아파트, 프리미엄 주거 생활을 누릴 안성공도 센트럴카운티 에듀파크, 바로 이곳입니다. 안성공도 센트럴카운티 에듀파크는 경기도 안성시 공도 용두리 일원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십칠 층 다섯 개 동 규모로 A타입 이백팔십일 세대, B타입 사십칠 세대, C타입은 오십일 세대와 D타입 팔십사 세대로 총 사백삼십삼 세대입니다. 예약하시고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신다면 좋은 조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무엇보다 주거생활에 있어서 교통환경이 중요하잖아요. 서울과 세종시를 연결하는 육 차선 도로와 삼십팔 번 국도에서 이어지는 사 차선의 진입로가 신설될 예정이고, 서울 강남까지 오십 분의 출퇴근이 가능한 경부고속도로 안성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직주 근접 사통팔달의 교통 여건도 안성의 대표적 랜드마크로 볼 수 있겠네요. 또한 약 이천사백 평 대규모의 공원이 예정돼 있어 쾌적한 에콜라이프 환경을 즐기실 수 있고요. 요즘 맞벌이 부부들이 선호하는 초품아, 즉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가 집의 가치를 높이는 필수 요소라고 하는데, 사업지 바로 앞에 용머리 초등학교와 병설유치원, 공도중, 경기창조고가 인접해 있어 자녀가 있는 집에 더욱 유리한 학세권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풍부한 생활 인프라까지 지원하고 있는데요. 가장 큰 이슈인 안성 스타필드와 안성의 명품 몰세권, 인근 최대 규모의 서안성 체육센터와 이마트 등 각종 편의시설에서 다양한 생활의 편리성으로 남다른 혜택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안성공도 센트럴카운티 에듀파크는 선호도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미만 중소형으로 모두 구성됐는데요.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제공함으로써 안성시 타 아파트와 비교해도 차별성 있는 공간을 통해 쾌적한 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기본적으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개성 있는 공간 연출이 가능한 품격 있는 집을 만나보실 텐데요. 자, 현관이에요. 그 집의 첫인상과도 같은 곳인데 어, 정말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이 들고요. 바로 옆을 보시면 신발장이 있는데요. 열어보시면 다양한 크기의 신발이나 우산 등을 보관하실 수 있게 굉장히 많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은 따로 정리하실 수 있게 이 하부 공간을 띄워놓아서 정말 편리해 보이네요. 바로 맞은편엔 대형 팬트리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와, 이렇게 캠핑용품들 놓아두셔도 좋고요. 골프백 같은 거 놓아두셔도 좋고요. 아이들 자전거 넣어도 충분할 만하게 정말 넓은 공간을 볼 수가 있겠네요. 다 다음으로 가볼까요? 여기 보시면 먼지가 올라오지 않도록 단차를 둔 디딤판 보이시죠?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돼서 이 견고함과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높였고요. 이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이 중문은 외부 소음이나 단열 효과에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공용욕실 보여드릴게요. 자주 사용하는 공용욕실인데요. 어떠세요? 벽과 바닥 마감 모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슬라이딩 방식의 거울장은 이 넉넉하면서도 안전하게 수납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세라믹 욕조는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 충분한 크기입니다. 공용욕실 바로 옆에 침실 이가 위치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우수한 채광뿐 아니라 통풍도 잘 되는 쾌적한 공간이 되겠죠. 바로 위쪽에는 공간 활용이 좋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맞은편을 보시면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실용적인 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사용하기 편하도록 공간 마련했습니다. 자, 바로 옆에 침실 삼인데요. 다자녀이신 경우 별도의 아이들 방으로 구성하셔도 좋고요. 공간 활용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홈 오피스나 취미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하고 서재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가족의 편안한 휴식 공간, 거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거실은 정말 넓은 광폭 거실인데요. 이 우물천장이 이 개방감을 한층 더 높고 넓게 느껴지게 하는데요. 이 우물천장 안에 조명 보이시죠? 이 디밍 시스템 조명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니까 에너지 절감 효과에 도움이 되실 수 있겠네요. 바닥은 원목마루로 시공되는데요. 유상 옵션 선택 시에 폴리싱 타일로도 가능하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조명, 가스 차단, 온도 조절이나 이 차량 도착 알림이 되는 월 패드도 설치되어 있네요. 주부님들이 가장 기대하시는 공간, 바로 주방이시죠? 요즘 방송에 많이 나오는 조리하시면서 가족들과 대화할 수 있는 십일자형 대면형 주방, 많이들 선호하시죠? 이 단순한 주방 공간이 아니라 가족 간의 소통을 높여주는 디자인. 그리고 옆에는 양문형 냉장고하고 대용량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이 수납이 가능하도록 공간 꼼꼼하게 활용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들어와 보시면 이 수저나 커트러리를 보관하실 수 있도록 이 수저 분리함도 준비했는데요. 감출 것은 감추고 꺼낼 것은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 크고 작은 이 수납 공간들도 이 깔끔한 주방을 원하시는 주부님들께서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뒤에는 주방용 팬트리가 있는데요. 식재료나 큰 사이즈 식기류 같이 주방 수납을 도와주는 팬트리. 주부님들 로망이시죠? 이 주방용 팬트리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쭉 이동해 보시면 다용도실인데요. 세탁부터 건조까지 원스톱 세탁존으로 활용하기에 충분하고요. 요리하시고 바로 세탁하실 수 있도록 주부님들 동선 충분히 고려한 다용도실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이 바로 안방입니다. 딱 봐도 아늑함이 느껴지시죠? 눈을 감으면 바로 잠이 들 것 같은 차분하고 아늑한 모습의 안방인데요. 넓은 안방은 채광뿐만 아니라 이 계절의 변화를 누릴 수 있는 발코니가 시공되어 있고요. 리모컨으로 조절할 수 있는 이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혹시 홈 가드닝 하신다면 청소용 스프레이 수전도 설치되어 있어서 이 물 청소도 안심이라 너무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안방은 파우더룸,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슬라이딩 방식이라 조용할 것 같아요. 옆에는 외출 시 반드시 필요한 공간이죠. 파우더룸이 있는데 꼭 필요한 물건들 수납 가능하도록 이 세심하게 배려하는 공간도 준비되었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깊게 드레스룸이 연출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서 정말 많은 옷들을 정리할 수가 있고 또 어떤 옷이 있는지 한눈에 보이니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넉넉한 공간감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드레스룸엔 창이 시공되어 있어요.
외식하고 옷에 냄새 배면 참 곤란한데 이 드레스룸에 이 환기를 할 수 있는 창이 있다는 거 정말 마음에 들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에 연결된 부부 욕실인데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시면 반건식 욕실이네요. 샤워 부스하고 세면대 공간을 분리해서 세면대 공간은 언제나 뽀송뽀송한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비데 일체형 양변기와 세대 문 열림 기능과 비상콜 기능이 있는 욕실 전용 스피커폰도 있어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과하지 않으면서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고정관념을 뛰어넘는 품질로 안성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안성공도 센트럴카운티 에듀파크. 합리적 가격에 안성공도 센트럴카운티 에듀파크를 함께 알아봤는데요. 최적의 교통과 교육 조건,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자연 친화적인 환경까지 주변 최저가 분양으로 가격 부담은 낮추고 품격은 높일 수 있는 스마트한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해 보시기 바랍니다.